여러분, 요즘 음악 들을 때 어떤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쓰세요? 멜론, 유튜브 뮤직, 아니면 스포티파이?
최근 국내 음원 서비스 1위를 꽉 잡고 있던 멜론이 2년 전 자리를 내준 데 이어 이제는 더 큰 위기에 직면했다고 합니다. 멜론의 자리를 위협한 서비스는 바로 유튜브 뮤직입니다. 2021년부터 무서운 성장세를 보이더니 2022년 처음 멜론을 추월했고 2024년 4월 기준 약 1,000만 명에 가까운 월간 사용자를 기록하며 멜론보다 약 1.6배 많은 사용자를 확보했습니다. 시장 점유율을 42%를 차지하고 있죠. 유튜브를 보지 않는 사람이 없는데 그 유튜브를 돈 내고 구독, 프리미엄 하면 광고 없는 유튜브 시청 플러스 풍부한 음악 서비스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유튜브에는 정말 다양한 플레이리스트가 있고 정식 음원뿐만 아니라 라이브 영상, 커버곡, 공식 미발매 트랙 등 동영상 형태의 컨텐츠도 함께 들을 수 있어 훨씬 더 다채로운 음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요금제를 비교해보면 국내 음원 서비스 평균이 1,900원인 반면 유튜브 프리미엄, 뮤직 포함은 14,900원으로 약 4,000원 더 비쌉니다. 하지만 이용자 입장에서는 어차피 유튜브는 볼 건데 하나의 요금제로 음악까지 해결된다는 편리함이 더 크게 작용하는 거죠. 멜론만 위기라고요? 사실 모든 토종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가 위기입니다. 그 아래에서는 글로벌 1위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가 지니뮤직과 플로를 제치고 이용자 수 3위로 올라와 멜론을 바짝 추격하고 있거든요. 스포티파이는 작년 10월 광고를 들이며 무료로 음악을 재생할 수 있는 요금제를 출시하며 이용자를 빠르게 늘렸습니다. 여기에 스포티파이의 최대 강점인 정교한 음악 추천 알고리즘도 한몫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전처럼 정식 앨범만 찾는 것이 아니라 알고리즘을 통해 추천받은 새로운 음악이나 정식 발매되지 않은 라이브 음원, 미공개 트랙 등 동영상 형태의 컨텐츠도 함께 들을 수 있어 훨씬 더 다채로운 음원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물론 해외 플랫폼의 강세가 멜론 하락의 주된 원인이긴 하지만 그 이전부터 멜론이 민심을 잃어온 탓도 큽니다. 멜론은 시장 초기 음반에서 디지털 음원으로 넘어가는 흐름을 제대로 타며 한국 음원 시장을 선도했습니다. 통신사 결합요금제로 가격 경쟁력도 있었고 멜론 차트는 음악 인기의 절대적 기준이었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절대적 기준이었던 차트가 멜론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2010년대 중반부터 멜론 차트 조작과 음원 사재기 논란이 꾸준히 제기되다가 2018년에 크게 터졌고 멜론이 내놓은 여러 정책도 체감 만족도가 낮았습니다. 여기에 일부 팬덤의 집중 스트리밍, 조공으로 인해 차트 순위와 실제 대중적 인기에 괴리가 생기며 차트에 대한 신뢰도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또한 오랜 기간 이용해온 고객들 사이에서는 사소한 불만이 누적되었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고액 결제 등급에 대한 혜택이 실질적으로 체감되지 않는다거나 해지할 때 다른 신규 가입자에게 주는 혜택을 보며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었죠. 이렇게 점차 민심이 이탈하면서 이용자는 꾸준히 줄었고 결국 해외 음원 서비스에 1위 자리를 내주게 된 것입니다. 발등에 떨어진 불을 느꼈는지 최근 멜론은 장기 미이용 고객에게 브라보 멜로너 이벤트로 2만 원 상당의 캐시를 지급하거나 사이트 첫 화면에 2개월 특가 이벤트를 크게 걸어두는 등 필사적인 반등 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멜론의 탈출구는 있을까요? 결국 요즘 사용자들은 한두 곡을 직접 찾기보다 알고리즘의 자동 추천에 감상 패턴을 맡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AI 추천 기능과 맞춤형 플레이리스트 기능을 더욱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해외 플랫폼과 경쟁하려면 그들만큼의 방대하고 다양한 음원풀, 라이브러리를 확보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소비자에게 전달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토종 음원 서비스가 전반적으로 힘을 잃고 앞뒤로 해외 플랫폼이 자리를 잡은 상황. 진퇴양난에 빠진 멜론이 과연 예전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